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협의의 무권대리에서 추인에 대해서 좀 확실히 알아보겠는데요. 자, 우리 요 협의의 무권대리라는 게 망나니 아들이 자기 아버지 몰래 위임장을 위조해가지고 내 아버지 대리인이에요 하고 상대방한테 요 아버지의 토지를 팔아먹었을 때 아버지가 매운맛을 보이려면 추인 거절하고 아니면 아들이 깜빵 갈까봐 걱정이 되면 추인할 수 있다 그랬죠. 자, 근데 추인을 하게 되면 요 추인은 형성권입니다. 그래서 추인을 하게 되면 이 망나니 아들과 요 상대방 C가 우리 아버지 땅 팔게요 라고 하는 이 계약이 계약하는 순간부터 소급해서 유효가 되는 거예요. 그렇다고 얘가 행한 무권대리가 유권대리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. 그냥 여전히 추인했다 하더라도 이 망나니 아들의 행위는 여전히 무권대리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추인은 누가 하냐면 너무나 당연히 요 본인이, 추인권자는 본인이죠. 그러면 누구한테 추인을 할 수 있냐면 망나니 아들인 무권 대리인한테 추인을 할 수도 있고 아버지가 상대방한테 추인을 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이 상대방이 다른 사람에게 요 토지를 그 사이에 팔아 넘겼으면 그 전득자 또는 법률관계의 승계인에게도 이렇게 다 뭘 할 수 있다? 추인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추인은 언제까지 할 수 있냐면 이 상대방도 철회라는 걸 할 수 있거든요. 철회라는 걸 할 수 있는데 요 철회하기 전까지 추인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 철회는 본인이 추인하기 전까지 가능한 거예요. 그러니까 먼저 한 사람만 할 수 있다. 요 추인하고 철회 중에 둘 중에 하나. 그래서 결론은 시험에 나오는 걸 우리 봐야 돼요. 사실 여기 있는 내용들도 시험에 잘 나오거든요. 근데 역시 이 협의의 무권대리에서 왕 중의 왕은 이겁니다. 이게 시험에 제일 잘 나와요. 자, 얘가 이렇게 협의의 무권대리로 상대방에게 아버지 토지 팔겠어요라고 계약을 맺은 다음에 이 본인이 사망을 하잖아요. 본인이 사망을 해가지고 요 아들이 아버지의 토지를 상속을 받은 경우, 이게 시험이 제일 잘 나옵니다. 상속을 받은 경우 이 망나니 아들은 이때 자기 아버지 토지는 헐값으로 팔아놓고 막상 상속을 받아놓으니까 아, 이거 아까운데? 라고 하면서 추인 거절을 신의칙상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게 시험이 제일 잘 나와. 무권대리인이 본인을 상속한 경우 추인 거절을 할 수 없다. 이게 거의 뭐 협의 무권대리 나왔다 하면 요 지문은 반드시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. 이게 정답이 될 확률도 무지하게 높고 요거를 반드시 알아야 돼요. 요거를.
그리고 요거 다음에 시험에 잘 나오는 게 뭐냐면 아까 추인이나 뭐 거절도 나중에 보겠지만 추인은 누구한테 할 수 있다. 요 둘한테 다 할 수 있다 그랬죠. 전득자한테까지도 추인을 할 수 있는데 이때 주의해야 될 게 이 본인이 가장 확실하게 추인을 하려면 무권대리인한테 추인을 할 게 아니라 누구한테 해야 되냐면 요 상대방한테 추인을 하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 자, 요걸 봐야 돼. 아까 말씀드렸지만 요 본인이 추인을 하게 되면 상대방은 철회를 할 수 없고 철회를 하게 되면 추인을 할 수 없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거예요. 만약에 이런 경우를 한번 생각해봐요. 이 아들이 나쁜 놈이야. 진짜 나쁜 놈인데 <laughs> 얘한테 아버지 토지를 팔 때 바가지 씌웠어. 그러니까 생각보다 비싸게 팔았을 경우를 한번 생각해봐요. 그러면 이 상대방이 이걸 사놓고 나중에 보니까 이 진짜 나쁜 놈인데 나한테 바가지를 씌웠는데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철회를 하려고 할 거 아닙니까? 철회를 하려고 하는데 이때 만약에 이 본인이 상대방한테 추인을 했잖아요. 그러면 상대방은 철회를 하고 싶어도 못 하는 거예요. 철회를 못해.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이 본인이 무권대리인에게 추인을 한 상태에서 얘가 아직 아버지가 추인했는데요, 본인이 추인했는데요 라고 이 상대방한테 아직 전하질 않았죠. 아직 전하질 않았어. 그런 경우에는 상대방이 모르고 있으니까 이 본인이 추인한지를 몰랐으니까 철회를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본인이 나 추인했는데 너 왜 철회하니 라고 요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? 요 경우에는 상대방에게 대항할 수가 없어요. 이 경우에는 당연히 이 상대방한테 직접 추인을 한 거니까 얘는 철회를 못해도, 자, 이제 한번 읽어볼게요. 추인 또는 거절의 의사표시는 상대방에 대하여 하지 아니하면 그 상대방에 대항하지 못한다. 법조문 써도 좀 깨끗하게 알게 쓰지 더럽게 이렇게 지저분하게 적어가지고 알기가 되게 좀 힘들죠. 왜? 상대방에 대해서 하지 않으면, 그러니까 누구한테? 무권대리인한테 추인을 하게 되면 상대방이 이거를 알지 못하면 철회를 해도 난 이미 추인했는데 라고 대항하지 못해. 그러나 상대방이 그 사실을 안 때에는 그 상대방에게 대항할 수 있다. 근데 이 경우 아까 말씀드렸죠. 이 아버지가 추인을 망나니 아들한테 했어도, 즉 무권 대리인에게 했어도 무권 대리인이 상대방한테 알려줬어. 그래서 얘가 이미 알고 있는 상태죠. 그때는 이제 나 너한테 추인했잖아 라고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무슨 얘기인지 알죠? 그러면 이 법조문을 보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? 그렇지. 본인은 확실하게 추인할 때는 상대방한테 하는 게 낫지. 얘가 무권대리인한테 아까 추인을 할 수 있긴 했어도 무권대리인에게 추인할 수 있었죠. 뭐 상대방한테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었잖아요. 하지만 확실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라? 상대방에게 하고, 얘가 이 추인을 무권대리인에게 본인이 했을 때 상대방에게 전해지지 않으면, 얘가 그래서 몰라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철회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즉 그 말은 얘는 상대방한테 하지 아니하면, 그러니까 이 말이 뭐가 생략됐냐면 이거를 괜히 그러나 해서 뒤에 붙여놔서 그렇지, 상대방한테 하지, 요 추인의 의사표시를 상대방한테 하지 않아서 상대방이 그 사실을 알지 못할 때는 그 상대방에게 대항하지 못해. 이렇게 법을 적어야지 이놈들아. 어떻게 이 법을 이렇게 토막토막 내서 이렇게 적냐고, 헷갈리게. 그죠? 자, 아무튼 우리가 오늘 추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근데 시험에 잘 나오는 거는 역시 요게 제일 잘 나올 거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드릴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